예전에 어떤 대형 고양이과 동물 이름과 동일한 상표를 패러디한 시리즈가 있었습니다. 다마, 파마, 안마, 똥푸마, 코마. 당시 이런 것들을 보며 한참을 웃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뉴턴의 제2법칙 F는 ma. 이 공식이 패러디에 활용된 이유는 누구나 알고 있는 공식이었기 때문입니다. F는 힘, M은 질량, A는 가속도죠. 고전역학에서 F는 ma란 공식은 물체의 운동을 기술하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유체의 운동을 기술하는 오일러 방정식이나 나비에르 스토크스 방정식들도 알고 보면 이 F는 ma의 다른 형태입니다. 그리고 동적, 정적 문제를 다루는 구조해석 역시 당연히 이러한 뉴턴의 운동법칙을 근간으로 합니다. 오늘은 간략히 뉴턴의 운동법칙에 대해 알아보고 구조해석 시뮬레이션과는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당연히 제가 이해하고 있는 형태로, 제가 전달드리고 싶은 형태로 말이죠. 아이작 뉴턴은 1687년 자연철학의 수학적 원리라는 고전역학과 만유인력의 기본 바탕을 세상에 발표합니다. 총 3권으로 이루어진 프린키피아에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뉴턴의 운동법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관성의 법칙, 가속도의 법칙, 그리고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빛의 속도를 논하고 원자 단위를 논하는 경우 양자역학을 고려해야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는 물리세계에서 이 법칙은 여전히 유효하고 매우 중요합니다. 뉴턴의 운동 법칙이 기본적으로 세 개의 법칙으로 나누어져 있지만 핵심이자 본질은 제2법칙입니다. 3법칙과 1법칙은 따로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면 모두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설명은 1법칙이 아니라 3법칙부터 역순으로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제2법칙의 본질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뉴턴의 제2법칙, 가속도의 법칙은 ma는 F라고 적혀있지 않고 F는 ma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쓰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각각 해석해 볼까요? 위의 것은 질량과 가속도를 곱하면 힘이다 라는 해석이고 아래식은 힘을 주면 운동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뉴턴 2법칙의 본질은 힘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힘이 있을 때 물체는 가속운동을 한다입니다. 따라서 제2법칙은 힘을 구하는 공식이 아닙니다. 그러면 힘이라는 것은 어디선가 주어져야 할 것 같은데요. 어디서 주어질까요? 바로 뉴턴의 제3법칙인 작용과 반작용입니다. 이 법칙은 어떠한 물체에 대하여 작용을 가하면 반드시 반대 방향의 반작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얼추 보면 당연한 것 같은데 이 3법칙의 핵심은 힘의 근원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힘이라는 것은 어디 따로 존재하다가 갑자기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두 물체가 상호작용하는 정도가 힘이라는 것입니다. 뉴턴 제3법칙은 힘이라는 것은 작용과 반작용에 의해 발생한 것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힘이라는 것은 반작용을 찾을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구조 해석을 할 때 적용하는 힘, force나 압력, pressure라는 것 역시 작용 반작용의 결과물을 가져다 쓴 것입니다. 외팔보 끝단에 하중 F를 적용했다는 것은 우리가 모델링을 안 했을 뿐이지 어떠한 물체의 반작용을 개념적으로 F라는 하중으로 정하여 고려하는 것입니다. 물탱크 내의 압력을 우리는 손쉽게 정의하지만 생각해보면 물탱크가 물에 가하는 작용에 대한 반작용을 우리는 압력으로 생각하여 고려하는 것입니다. 접촉 해석 역시 두 물체의 작용과 반작용이죠. 지구가 중력으로 우리의 몸을 끌어당기는 현상도 작용 반작용입니다. 지구가 우리를 끌어당기는 힘만큼 우리도 똑같은 힘으로 지구를 당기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몸의 질량이 지구에 비해 너무 미미하기에 일방적으로 끌려가 잘 느끼지 못할 뿐이죠. 작용 반작용 법칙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이 중에서 마지막에 있는 평형과 작용 반작용은 다른 것이다 라는 설명이 좀 헷갈리는데요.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평형이라는 것은 물체가 정지 또는 일정한 속력으로 이동하는 경우, 즉 물체의 운동 상태가 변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죠. 다르게 말하면 힘의 합력이 0인 것입니다. 힘의 평형은 한 물체에 작용하는 여러 가지 힘의 관계인 것입니다. 반면 작용 반작용은 두 물체에 서로 작용하는 두 힘의 관계입니다. 따라서 구조 해석에서의 힘의 평형이라는 것을 작용 반작용으로 오해할 수 있으나 엄밀히 따지면 다른 것입니다. 제3법칙을 통해 힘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이 힘을 들고 뉴턴의 2법칙으로 가보겠습니다. 힘이라는 물리량은 SI 단위에서 아이잭 뉴턴의 이름을 따서 뉴턴이라고 합니다. 질량이 1kg이고 힘이 1뉴턴이면 힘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1뉴턴이라는 힘은 단위 질량 1kg을 1m/s 제곱으로 가속시키기 위해 필요한 물리량이다 라고 말이죠. 즉 힘은 물체를 가속시키는 것이고 다르게 말하면 가속하는 물체는 힘을 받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편 뉴턴 제2법칙은 미분방정식이자 운동방정식입니다. 가속도 A는 단위 시간당 거리를 두 번 시간 미분한 것이므로 미분항을 포함하고 있는 미분방정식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추가적으로 운동량, 모멘텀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운동량이라는 것은 질량과 속도를 곱한 것으로 정의합니다. 만일 동일한 속도로 달리고 있는 트럭과 승용차가 있다면 질량이 더 큰 트럭의 운동량이 더 큽니다. 알고 보면 뉴턴의 제2법칙은 이 운동량의 시간 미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내용은 고전역학에서 운동량은 보존됩니다. 왜 그런지 알아보기 위해 뉴턴 제2법칙 F는 ma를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1법칙 관성의 법칙에 대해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힘이라는 것은 무엇이라고 했나요? 작용 반작용으로 얻어지며 특정 질량을 가속시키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F는 ma에서 F를 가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참고로 이 힘 F를 알짜힘 또는 합력, 영어로는 net force라고 합니다.
제2법칙에서 F가 없다면 이 법칙에서 질량은 0이 될 수 없으니 가속도가 0이 되어 존재하지 않겠죠. 물체가 가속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속도가 존재하지 않으면 물체는 어떻게 될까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정지해 있거나 등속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 정지해 있던 것은 계속 정지하고자 하고 움직이던 것은 계속 움직이려고 하죠. 예를 들어 버스가 급출발하면 우리의 몸은 뒤로 쏠리고 급정거하면 몸은 앞으로 쏠리죠. 하나 더 예를 들어 볼까요? 자동차를 몰고 가속을 하다가 엑셀에서 발을 떼게 되면 자동차는 외력이 없어도 일정한 속도로 계속 달리게 됩니다. 만일 공기저항, 타이어의 마찰 등의 속도를 줄이는 외력이 없다면 뉴턴 법칙에 따라 자동차는 일정한 속도로 영원히 달리게 됩니다. 뉴턴의 운동 법칙에 따르면 등속 운동을 하는 물체는 힘을 전혀 받지 않는 상태입니다. 앞선 예처럼 자신의 운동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을 관성, 이너시아라고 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물리세계의 이러한 법칙을 뉴턴의 제1법칙, 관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한편 외력이 없을 경우 물체는 일정한 등속 운동을 하기 때문에 정의에 따라 물체의 운동량, 모멘텀 P는 변하지 않고 보존됩니다. 이러한 것을 운동량 보존 법칙이라고 하죠. 방금 우리는 F는 ma라고 하는 식에서 출발하여 관성의 법칙과 운동량 보존 법칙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뉴턴의 운동 법칙에 대하여 개략적으로 알아보았고 그 과정에서 각 법칙들은 밀접한 관계를 갖는다는 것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관성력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관성의 법칙에서는 설명드리지 않았던 개념입니다. 관성력, 이름만 보면 관성을 유지시키는 힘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의는 완전히 틀린 것입니다. 왜냐하면 관성에는 힘이 필요 없기 때문이죠. 다시 제1법칙, 관성의 법칙의 의미를 되새겨보면 관성이라는 것은 외력이 없을 때 자신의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입니다. 결론적으로 관성력이라는 것은 관찰자의 입장에 따른 가상의 힘입니다. 이러한 관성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관성계, Inertial Frame of Reference와 비관성계, Non-Inertial Frame of Reference에 대한 개념을 익혀야 합니다. 5m/s 제곱으로 일정하게 가속하고 있는 버스에 B가 타고 있고 밖에서는 A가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C가 있습니다. 손잡이의 질량은 1kg입니다. 가속을 하고 있어서 손잡이는 뒤로 기울어져 있네요. 이러한 상황에서 가속도의 덧셈을 해보면 A가 본 C의 가속도는 B가 보는 C의 가속도와 A가 보는 B의 가속도의 합과 같습니다. 이러한 것을 가속도 덧셈 법칙이라고 합니다. A가 바라보는 버스 안 손잡이 C의 가속도는 버스와 동일하게 5입니다. 반면 B가 보는 C의 가속도는 0입니다. 왜냐하면 B도 C랑 같이 가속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A가 보는 B의 가속도는 이 역시 5입니다. 그럼 A와 B의 관점에서 가속도를 가지고 뉴턴 2법칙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A 입장에서 본 힘 F는 5N입니다. 반면 B 입장에서 본 힘 F는 0N이네요. 그런데 분명 손잡이는 버스와 같은 가속도를 받으며 운동을 하고 있으니 힘 F는 존재합니다. 그 힘은 버스가 손잡이를 이동 방향으로 잡아당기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B의 입장에서는 힘 F가 0입니다. 어처구니 없게도 뉴턴의 운동 법칙은 가속하고 있는 좌표계에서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뉴턴의 관성 법칙이 작동하지 않는 좌표계를 비관성계라고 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다시 말해 뉴턴의 운동 법칙을 유지하기 위해 가상의 힘을 고려해야 합니다. 방법은 가속도 덧셈한 식을 ACA 대신 대입하여 정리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노란색으로 표기된 힘성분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를 관성력이라고 합니다. 방금 드린 설명이 다소 복잡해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이해하고 있는 형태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동일하게 여기 버스가 있고 손잡이가 달려있네요. 버스가 정지해 있거나 등속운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뉴턴 1법칙과 2법칙을 생각해 보면 버스는 아무런 힘을 받고 있지 않습니다. 이때 버스 손잡이가 받는 힘은 중력에 의한 힘과 이에 대한 반작용인 장력뿐입니다. 그리고 평형을 이루고 있네요. 자, 이제 버스 기사가 앞차를 추월하기 위해 엑셀을 힘껏 밟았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물론 정지해 있다가 출발하는 경우도 동일한 경우입니다. 이때 버스에는 일정한 힘이 작용하고 힘이라는 것은 물체를 가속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버스는 일정하게 가속을 합니다. 버스가 일정하게 가속되는 동안 손잡이는 뒤로 밀리게 되지요. 이때 길을 지나던 철수가 버스 안의 손잡이를 보며 이렇게 판단합니다. 버스가 힘을 받아 가속하고 있군. 그런데 횡방향으로 정지 상태였던 손잡이는 뉴턴 제1법칙, 관성의 법칙에 따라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다가 가속하는 버스가 가한 힘에 의하여 끌려가는구만 이라고 말이죠. 한편 철수가 해석한 버스 손잡이의 자유물체도는 이렇습니다. 아래 방향으로 여전히 중력의 영향을 받고 있고 버스가 손잡이에 가하는 힘에 의해 진행 방향으로 힘 F와 손잡이 끈의 장력이 발생합니다. 손잡이는 버스와 동일하게 가속되고 있으니 이 힘 F는 MA입니다. 한편 버스 안에는 영희가 앉아 있었는데요. 동일한 상황을 영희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내가 보기에는 버스 손잡이가 손잡이의 질량 곱하기 가속도의 크기만큼 뒤쪽으로 힘을 받는군 이라고 말이죠. 이때 영희는 자유물체도를 그리면서 이렇게 판단합니다. 아래 방향으로 중력의 영향과 손잡이 끈에는 일정한 장력이 발생하고 F는 MA만큼의 횡방향 하중을 받는다라고 말이죠.
그리고 1법칙인 관성의 법칙은 관찰하지 못합니다. 영희가 이렇게 판단하는 이유는 밖에서 바라보고 있는 철수와 달리 버스와 함께 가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두 친구가 동일한 현상을 다르게 해석했는데요. 이처럼 철수가 바라보고 있는 좌표계, 즉 뉴턴 1법칙이 성립하는 좌표계를 관성계라고 하고, 영희의 시점, 뉴턴 1법칙이 성립하지 않는 좌표계를 비관성계라고 합니다. 비관성 좌표계는 좌표계 자체가 정지 또는 등속운동이 아니라 가속운동을 하고 있는 좌표계를 의미합니다. 영희의 비관성계에서는 철수의 관성계에서의 F는 MA와 반대 방향의 가상의 힘을 받게 됩니다. 이 힘은 비관성계에서 가속을 할 때만 발생하는 힘입니다. 그리고 이 힘은 실제로 존재하는 힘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진짜로 존재하는 힘이라면 반작용을 찾을 수 있어야 하는데 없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전지적 시점에서 보면 버스기사가 전체 시스템에 힘을 가한 사람인데요. 그 기사는 버스에 힘을 가했지 손잡이에 힘을 가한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영희 입장에서는 본인이 앉아있는 방향으로 F는 MA라는 힘이 관찰된 것이죠. 이처럼 영희 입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 힘을 관성력, inertia force라고 합니다. 사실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았던 힘이지만 영희 입장에서는 분명히 존재하는 힘입니다. 그리고 사실 영희가 좀 둔해서 그렇지 본인 역시 본인의 질량과 가속도의 곱만큼 뒤로 밀리는 느낌을 받았을 겁니다. 이 느낌은 영희에게 작용하는 관성력이죠. 이러한 관성력들은 구조 해석 시 동적 해석에 고려됩니다. 물체력, body force라는 것은 어떠한 물체의 체적에 비례하는 힘인데요. 중력 포함 관성력 등은 이러한 body force에 해당됩니다. 물체 외부면에 작용하는 힘과는 구분되는 힘이죠. 아바쿠스 또는 플랫폼과 같은 구조 해석에서는 해석 모델의 특정 지점에서의 관성력을 이렇게 고려합니다. 이 노란 점에서의 body force F는 원래 해석 조건으로 주어진 body force, 대문자로 표기한 FP에서 관성력을 빼준 것으로 정의합니다. 로는 밀도인데요. 포인트에서의 밀도입니다. 유한한 체적을 고려할 경우 질량이 되므로 MA와 동일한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관성력을 달랑베르 힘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용어는 다르지만 관성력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후 FEM에서는 변분, 요소의 interpolation function, 전체 영역에 대한 적분을 통해 질량 행렬을 얻을 수 있고 구조물에 작용하는 외력이라 할 수 있는 내부 및 외부 하중 벡터를 고려하여 이와 같은 모델의 운동 방정식을 얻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 운동 방정식을 보면 결국 뉴턴의 제2법칙 F는 MA입니다. 이 방정식에다 감쇄항과 강성항을 포함하면 우리가 Simulation Espresso에서 익히 봐왔던 이산화된 구조물의 전체 운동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소개했던 direct integration 기법 등으로 풀 수 있는 형태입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적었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표시해 보겠습니다.
결국 운동 방정식은 변화하는 구조물의 관성력, 감쇄력, 복원력, 그리고 외력의 평형을 시간에 따라 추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성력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다이나믹 해석 시 구조물의 내부의 요소는 버스 안의 영유와 같은 상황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비관성계에 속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충돌하고 있는 차량을 뉴턴 법칙을 기준으로 설명하며 마치고자 합니다. 지금 충돌하고 있는 이 자동차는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따라 벽으로부터 반작용을 받고 관성의 법칙에 따라 앉아있는 더미는 핸들에 부딪히고 벽의 반작용의 힘으로 의해 차량 내부 구조에는 가속도가 발생합니다. 이처럼 물리 시뮬레이션은 뉴턴 법칙을 준수하며 실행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뉴턴의 운동 법칙이 시뮬레이션에 어떻게 고려되는지 개략적으로 부족하나마 다루어 보았습니다.